근데 이러면 내가 심어야 되나? 내가 심어야 되는 거야? 어? 얘들아 빨리 자라야 돼. 나 배고파. 이게 풀에서 다 나오는 건 아니고 몇 개들만 있는 거구나. 빨리 자라야 되는데 배고파. 체력 이거 어떻게 하지? 힘내라. 여기 그, 그런 거 있을까요? 그 막 아! 그거 불 만들어서 고기 구워 먹어야겠다. 모닥불. 화로는 뭐고? 모닥불보다 화로가 더 좋은 거 아닐까? 새로운 제작법 변경이지. 화로 구워요. 하나씩. 화로에 고기랑 콩 넣으면 아, 불을 넣으라는 거야, 불을. 횃불 하나만 가져갈게요. 아니지. 나 석탄 있으니까 만들 수 있잖아. 이제 훔치는 거 그만해야 돼. 자, 음, 석탄 블록? 석탄 블록을 만들어야 되는데, 어. 오! 된다, 된다. 되나요? 오! 오! 성공! 익힌 양고기 빨리 고기 먹자. 고기 먹어, 먹어, 먹어. 오, 화로에 불 붙이기 성공. 석탄이 불에 쓰이는구나. 오케이. 오! 뿌듯하다, 뿌듯해. 잠깐만, 그러면은 고기를 많이 익혀가야겠다. 지금 불 꺼지기 전에 빨리. 세 개 다 됐나? 한 번에 되나? 한 김에 빨리. 어, 불 꺼져, 꺼져. 좋아요. 스테이크 했습니다. 근데 아까 닭고기 어디 갔지? 완성! 마지막! 양고기 마지막! 음, 아깝비. 근데 고기 먹었는데, 고기 먹었는데 왜 체력이 안 찰까? 이거 다시 가져가고 다시 하루 자줍니다. 고기 아이템을 성공했기 때문에 가자. 아, 시장. 근데 체력이 안 차. 왜 체력이 안 찰까? 오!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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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술도 좋지만 밥 먹는 것 때문에 석탄도 중요한 것 같아요. 체력이 왜 안 찰까? 더 먹어야 되나? 오, 오, 좋아, 좋아. Good, good. 역시 스테이크가 최고입니다. 좋아, 좋아.
철을 캐러 왔습니다. 어, 어 저기 있다 철. 어, 철이 근데 왜 이렇게 다들 좀 이상한 데 있어. 그리고 철 캐고 싶은데 요것만 너무 많아. 철 캐러 가보자. 가자 가자. 아, 여기 있었는데 철? 여기 있다. 아니 너무 멀어. 이러다 내 목이 다 닳겠어. 어디 갔지? 음. 어, 설마 이거 하나야? 여기 있다 철. 아니 철들은 왜 다 저런 데 있는 거야 도대체? 이상해요. 쟤 또 저기 있어. 진짜 쟤 뭐야 진짜. 무시하고 그냥 가볼까? 어. 응? 석탄이다. 뭔가 이게 제일 많네. 어? 뭐가 다 쌌어. 그치? 이제 무섭지 않다 너네. 어디지? 안돼. 그래도 아이템은 잃기 싫어. 끝. <gasps> 잘 먹겠습니다. 오. 좋아요.